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평화와 선을 빕니다. 우리는 시험이라는 주제를 두고 묵상을 해볼 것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험과 유혹의 차이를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두 가지 용어를 헷갈려 하시는데요. 시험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고, 하느님은 시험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실함을 테스트하십니다. 시험의 결과물은 언제나 생명입니다. 하느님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한층 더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반면, 유혹은 사탄에게서 옵니다. 사탄은 유혹 안으로 우리를 꿰어서 죽음으로 몰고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시험과 유혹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을 언급해 보겠습니다. 하느님에게서 오는 시험은 언제나 처음에는 혐오스럽고 어렵고 상상이 안 되고 또 원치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서 도망치고 싶어지죠. 반면에 사탄에게서 오는 유혹은 언제나 아름답고 매력적이고 솔깃하고 보기에도 멋져 보입니다. 그런데 그 유혹을 받아들이면 그것은 우리에게 죽음을 맛보게 할 것입니다. 이마 프리미어 비리 성경에 그런 예시가 많이 나옵니다. 시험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예시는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이사악을 데리고 가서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라고 하셨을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분명히 그렇게 못한다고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하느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죄를 지었다라고 하셨거나 어떤 일이 있었으니 가서 너의 목숨을 나에게 바쳐라라고 하셨다면 오히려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인 본인이 직접 칼을 들어서 아들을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는 것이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시험은 정말로 고통스럽고 혐오스럽습니다. 우리는 그 시험에서 가능한 한 멀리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한편으로 유혹을 보면 유혹은 언제나 감미롭고 매력적입니다. 사탄은 하와에게 저 나무를 봐라, 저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는 하느님처럼 될 것이다라고 합니다. 사탄은 하와의 귀에 속삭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전해주죠. 하와가 그 나무를 바라보고 사탄의 음성, 유혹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와의 귀와 눈에 그 열매가 먹음직하고 소담스러워 보여서 그 열매를 맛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문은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넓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문으로 들어갑니다. 반면에 작고 좁은 문은 하느님 나라로 가는 문이고 이 문은 겸손하게 굽혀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작고 좁은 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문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시험과 유혹의 차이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유혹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넓고 널찍한 문으로 가자. 그 문은 아름답고 매력 있어 보인다. 우리가 겸손하게 굽혀야 하는 곳은 처음에는 너무 싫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면 하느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느님께서 끊임없이 사람을 시험해 두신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시험 받습니다. 성경에서 자주 읽을 수 있는 것이, 하느님께서 특정한 목표를 가지고 사람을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험의 분명한 목적을 세 가지로 볼수 있는데요. 첫 번째 목적은, 하느님은 시험을 통해서 사람의 신실함을 테스트 하시는 것입니다. 토비서에서, 라파엘 천사가 토비아에게 나는 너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파견된 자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느님은 토비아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라파엘을 파견하셨습니다. 시험의 두 번째 목적은 하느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점검하시는 것입니다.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시는 거죠. 세 번째 목적은 사람을 정화시키는 것입니다. 지혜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의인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이 당신께 맡가진 이들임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용광로 속의 금처럼 그들을 시험하셨다. 그리고 하느님은 이들이 당신께 맡가진 이들이라는 것을 아신 것입니다. 하느님은 왜 우리를 시험하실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을까? 아브라함이 90대가 되어서야 아들 이사학을 얻었습니다. 정말로 큰 기쁨이고 하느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는 일이었죠. 이사학이 자라면 아브라함은 세상을 떠날 것이고 아들 이사학이 아브라함의 뒤를 이룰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학은 아직 어립니다. 사냥과 별을 읽는 방법, 사람들을 지도하는 방법, 그외 다양한 것들을 배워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모든 시간을 아들 이사학을 위해서 씁니다. 새로 태어난 사내 아이와 백성을 지도할 사람이 할 일을 받아야 할 때도 예식도 소홀히 했습니다. 이사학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마치 하느님이 최우선 순위가 아닌 듯이 말입니다. 하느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이사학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곳에서 그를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느꼈을 아픔이 저는 상상이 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가서 하느님의 뜻대로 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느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아브라함이 당신께 맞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와와 아담의 특별한 시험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느님은 이 둘에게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관리하고 먹어라. 너희는 이곳의 주인이다. 그런데 한 가지 나무가 있다. 그 나무에서 나는 열매는 먹지 마라. 이것이 시험이었습니다. 제가 하와나 아담의 입장이었다면 동산의 규모도 잘 모르는 상태였다면 그 나무를 지날 때마다 항상 그 나무를 쳐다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의 열매는 매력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금지된 것은 그만큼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법입니다. 하와가 그 나무를 지나가는데 뱀이 다가와서 말합니다. 저 나무 열매를 따먹어라. 그러면 너는 하느님처럼 될 것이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유혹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시험입니다. 시험인 이유는 하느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는 내 눈에 너무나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 열매들이 정말로 아름다워 보이는 것입니다. 뱀이 말합니다. 따먹어라. 그러면 하느님처럼 될 것이다. 이것은 유혹입니다. 여기서 무엇이 가장 큰 문제입니까? 하와는 에덴 동산을 지날 때마다 매번 그 나무를 응시했습니다. 매번 그 나무를 쳐다봤고, 그랬기 때문에 그 나무 열매를 따야겠다는 필요가 하와 안에서 커진 것입니다. 자라는 것이죠. 그 나무 대신에 매번 주님을 바라봤다면, 주님께서 하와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바라봤다면, 욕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와에게 이 욕이 그렇게 치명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을 광야에서 시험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백성을 광야로 이끄셨을 때, 이들이 배고프고 목마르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이것을 아셨고, 또 바로 만나와 매출하기와 또 바위에서 물을 주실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배고픔을 느끼기도 전에, 아니면 청하고 애원하기도 전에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배고프고 목마르도록 그냥 두셨습니다. 하느님은 이 사람들을 시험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신실한지를 시험하고 싶으셨고, 이들의 마음을 정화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들의 마음에는 이집트 종사리에서 비롯된 맹종하는 사고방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만큼 배고프고 목말랐습니다. 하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느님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하느님은 백성에게 시험을 주셨는데 이 사람들은 하느님께 막가지 않았고 계속 불평했습니다. 이집트에서가 더 좋았다. 우리는 노여했지만 그곳에서는 배부르게 먹고 마셨다. 그런데 여기는 먹을 것이 없다. 하느님은 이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이들의 신실함을 시험하고 싶으셨습니다. 그 하느님은 참으로 힘있는 분이셨고 홍해를 가르고 파라오를 물리치셨습니다. 파라오는 그 당시에 가장 힘있는 군사 지도자였고 가장 큰 군사력을 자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느님은 정말 많은 힘을 보여주셨지만 백성들은 배가 좀 고프고 목이 좀 마르다는 이유로 이제는 하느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모세만은 신뢰가 없었습니다. 시험 사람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10편 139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를 꿰뚫어 보시어 제 생각을 알아 주소서 제게 고통의 길이 있는지 보시어 저를 영원의 길로 이끄소서 모든 예언자들이 시험에 들었습니다 시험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 신실함을 지켜 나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내가 어떤 기분일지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그 시련을 주셨습니다. 내가 하느님께 계속 신실하면 셀수 없을 만큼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특별히 두드러지는 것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에 드신 것과 겟세마니 올리브 동산에서 시험에 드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우에는 시험과 유혹 이두 가지를 동시에 볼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데리고 시험으로 광야로 이끄셨고, 그곳에서 40일 동안 배고프고 목마르셨습니다. 예수님의 힘이 아주 많이 빠져서 약해져 있을 때, 즉, 예수님에게 아주 힘든 시간에 사탄이 예수님께 다가간 것입니다. 우리는 단식과 기도, 하느님과의 친교, 성경 읽기, 하느님 말씀 읽기 없이는 저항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광야로 가셨고, 시험과 유혹, 이두 가지를 모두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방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기도와 단식, 성경말씀 읽기, 또 성령의 가마로 성경말씀 외우기를 강조하지 않으면 사탄의 유혹에 저항하거나 시험을 견뎌낼 수 없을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돌이 빵이 되게 하라든지 이런저런 것을 시킵니다. 예수님은 항상 성경 말씀을 인용하셔서 세 가지 유혹에 각각 대응하십니다. 모세와 율법서, 그리고 예언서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외우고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들을 외우고 계셨던 것은 말씀을 읽으셨고, 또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과 친교를 맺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모른다면, 그리고 하느님과 친교를 이루지 않는다면, 또 단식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시험과 욕이 왔을 때 저항할 힘이 없고, 또 반드시 필요한 말씀인 성령의 말씀이 우리에게 없을 것입니다. Happy